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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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모두 모두가 즐겁게 뛰어봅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얼마 전 입춘이 지나자 거짓말처럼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난로 없이 캠핑하기란 결코 쉽지 않은 날씨죠. 많은 분들이 캠핑 난로를 언제부터 사용해야 하는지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한글날에 난로를 꺼내서 어린이날에 다시 넣는 게 보통의 국룰입니다. 우리는 따뜻한 겨울 캠핑을 위해 각자 나에게 맞는 난로를 사용하고 있죠. 그러나 어떤 종류의 난로를 사용하든 아쉬운 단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자꾸만 싶은 난로의 열기가 자꾸 위로만 올라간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텐트 상하부의 실내 온도가 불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기체가 가열되면 밀도가 작아져서 상승하는, 즉 대류현상 때문인데요. 그래서 서면 숨이 막힐 정도로 답답하고 또 누우면 엄청 춥기만 합니다. 우리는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양한 공기 순환 장비를 쓰는데요. 그 중에서 캠퍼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건 바로 타프팬이죠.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타프팬도 물론 단점이 있는데요.
살려주시래요.
저의 경우는 랜턴의 빛이 어른어른 흔들려서 진짜 어지러웠습니다. 그리고 난로 바로 위에 두었을 때는 강한 열에 의해 고장이 나기도 했고요. 무선 선풍기를 사용해 보려고도 했지만 혹시나 모를 배터리 폭발 사고가 날까봐 주저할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많고 많은 장비 중에서 저는 요걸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건 바로 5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 놀팬입니다. 물론 제가 만든 거죠. 놀팬은 텐트 위로만 올라가서 머물러 있는 난로의 뜨거운 열을 공기순환을 통해 텐트 내부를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추운 겨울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맛난 음식을 먹는 겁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따뜻하게 지내야 한다는 거죠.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딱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놀팬. 이런 놀팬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낮부터 쉘터 안에만 있었더니 중요한 텐트 난방을 깜빡했네요. 아직 초저녁이라서 그런지 텐트 내부는 영하로 떨어지진 않았지만 텐트 바닥부터 상부까지 약 영상 5도쯤 되는 쌀쌀한 날씨입니다. 텐트 밖의 기온이랑 텐트 내부의 기온이랑 별 차이가 없는 정도죠. 촬영을 하다 보니 너무 추운데요. 빨리 난로를 틀어야겠습니다. 저는 주력 난방을 가스난로인 코베아 기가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니 난로인 큐빅도 서브로 사용 중이지만 기가썬은 무려 12년 동안 사용하면서 고장 한 번 없는 대단한 놈이죠. 다들 아시겠지만 환기구의 확보와 경보기 세팅은 꼭 잊지 마세요. 난로를 트는 동시에 텐트 내부의 온도 변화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하부에 비해 채 3분도 지나지 않아서 상부는 빠르게 온도가 올라갑니다. 약 30분 정도가 지나자 텐트 하부와 중간도 어느 정도는 온도가 올라갔지만 그에 비해 텐트 상부의 온도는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뜨거워지죠. 그럼 이제 놀팬을 사용해 볼까요? 놀팬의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난로 위에 놀팬을 올려놓고 DC 전원선만 연결하면 되죠. 전원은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스마트폰 충전기에 연결하면 되고요. 전기가 없는 노지에서는 보조 배터리 또는 파워 뱅크에 연결하면 됩니다. 그럼 저는 놀팬이 가동되는 동안 빠르게 저녁부터 먹어야겠습니다. 일전에 오픈런으로 겨우겨우 구했던 버너를 이제야 개시해보네요. 혼자 먹을 거라 밥을 하긴 뭐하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즉석밥을 꺼냅니다. 즉석밥에 아래 위로 이렇게 칼집을 내고 끓는 물에 잠깐만 기다리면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맛있는 밥 한 공기가 뚝딱 완성되죠. 오늘은 아내 없이 혼자 왔기 때문에 처음으로 밀키트를 사서 먹어봅니다. 평소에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순댓국이지만 오늘은 왠지 맛이 없습니다. 남들은 혼자 오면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 저는 외롭기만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전 솔캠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충 밥을 먹고 텐트에 들어오니 약 30분 정도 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 놀팬은 쉬지도 않고 제 할 일을 묵묵히 하고 있네요.
놀팬이 위치한 난로의 바로 아래 온도는 약 28도, 우리가 가장 많이 머물고 있는 텐트 중간의 온도는 가장 적당한 약 24도입니다. 그리고 아까 50도에 육박했던 답답한 텐트 상부의 온도는 놀팬의 지속적인 텐트 내부의 공기순환을 통해 많이 안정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놀팬은 우리가 겨울철 난방을 할 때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텐트 상하부의 극명한 공기의 온도차를 아주 쾌적하고 균형 있게 만들어주죠.
겨울 캠핑 꿀템은 놀팬입니다. 놀팬. 제가 지금 한 4년째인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런 대류식 난로 사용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대류식 난로 열이 팬히터와 다르게 대부분은 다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위에는 정말 뜨거운데 밑에는 차가워요. 위아래 온도차가 정말 심하게 나는데, 이 제품은 하단으로 뜨거운 열기를 바로 내려주기 때문에 위 온도와 아래 온도를 맞춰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무동력 팬은 아니고 유동력 팬이에요. 저는 유동력 팬을 선호하는 이유는 무동력 팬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지나야지만이 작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올리자마자 바로 작동이 되고 일정한 바람으로 일정한 속도로 이 뜨거운 열기를 내려주기 때문에 내 텐트 안을 전체적으로 잘 따뜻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거 키자마자 <laughs> 더워서 겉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이런 제품들이 대부분 중국에서 OEM으로 생산을 많이 하는데, 놀펀님이 직접 설계도 하고 나사 하나까지 놀펀님이 직접 조립을 해서 생산을 해요. 국내 생산 제품이기 때문에 단가가 중국 OEM 제품들보다 비싸기는 하지만 저는 충분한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도장 퀄리티 이런 제품들의 퀄리티도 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비병 환자인 제가 아직까지도 이 놀팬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놀펀님이 죽지 않는 이상 최초 구매자에 한해서 평생 AS를 해주세요. 사용하다 문제 생기면은 전화 언제 해도 전화 받아주시고, 3, 4년 전에 구매했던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AS를 직접 해주세요. 그리고 부품도 업그레이드를 해줘요. 이런 놀팬 아직 사용 안 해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 사용을 해보시면은 진짜 좋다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칭찬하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이제 놀팬을 구매하면 들어있는 구성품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놀팬, 놀팬 전용 가방, 그리고 전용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박스를 열면 과열을 방지해주는 놀팬 받침대와 파우치가 있고요. 파우치 안에 있는 이런 액세서리를 통해 놀팬의 사용성이 더욱더 높아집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동계 캠핑의 꿀템, 놀팬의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놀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네이버 카페 놀펀으로 놀러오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펀이었습니다.